안녕하십니까, 트레이더 데이빗입니다. 오늘은 좀 무거운 얘기를 제가 드리려고 합니다. 검은 금요일이라고 부르죠, 그죠? 지난 토요일 날 있었던 폭락으로 제가 quant 프로그램으로 운영 중이던 4만 불, 4만 달러를 청산당했습니다. 아시겠지만 제가 9월 17일부터 quant 프로그램을 운용하면서 이제 1차로 700불, 그리고 2차로 3000불, 3차로 4만 불로 테스트를 9월 17일부터 시작했습니다. 우리 ENS 트레이딩 시스템 카페를 통해 가지고 여러 가지 로직들에 대한 소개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시작과 동시에 이틀 만에 6,000불, 전체 시드의 15% 이상의 수익을 올리는 걸 보여드렸습니다. 이미 그 전에 8월부터 이제 700불 테스트, 3,000불 테스트를 진행하면서 quant 프로그램 자체에 대한 안정성 검증은 저 스스로 어느 정도 끝낸 상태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본격적으로 4만 불로 운용을 시작하게 되면서 우리가 이제 선물을 하면서 겪었던 진입 타점에 대한 스트레스, 방향성에 대한 스트레스 이런 거 없이 제가 이제 테스트하면서 강조드렸던 편함과 안정성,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다 잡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덤으로 훌륭한 퍼포먼스, 많은 수익들까지 보여드리려고 했던 겁니다. 솔직히 뭐 제가 이런 영상을 안 만들어도 됩니다. 저 혼자만 이런 것들을 왜 제가 이 청산을 당했는지, 왜 실패를 했는지 복귀해보면서 여러분들 몰래 그냥 다시 시드 넣어가지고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만들 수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제 quant 프로그램을 처음에 운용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듯이 절대 저처럼 하시면 안 됩니다. 전체 시드 대비해서 포지션 사이즈가 너무 지나치게 크다라는 거를 강조해 드렸고, 그리고 제가 텔레그램 채널을 통해서 차트 분석과 매매 전략, 진입 타점 등을 공유해 드리면서도 제 분석은 늘 틀릴 수 있다, 이런 가능성이 있다고 반드시 말씀을 드렸죠. 제 관점도 분명히 언젠가는 틀리는 때가 올 거라는 점도 강조를 드립니다. 일단 제가 이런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그냥 숨기고 싶지가 않습니다. 제가 뭐 특별한 존재가 아니니까요. 여러분과 똑같이 시장에 참여하고 있는 개인 투자자일 뿐이고, 여러분이 뭐 저를 응원해 주시고 따뜻한 말씀 주시는데 감사한 마음을 항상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익이 나는 것도 손실이 나는 것도 투명하게 다 공개하면서 여러분께 책임을 다하고 싶다는 마음에서 오늘 이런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소통방에서 몇 번 말씀드린 내용이기도 한데, 돈을 그냥 아무것도 없이 잃기만 하면 문제가 있는 것이지만 잃으면서 얻는 게 하나라도 있다면 그 또한 의미가 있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지금부터 거기에 대한 이야기를 좀 드려보려고 합니다. 우리 시간으로 토요일 새벽이었죠. 애플워치를 제가 차고 자고 있었는데 한 5시 반 정도부터 손목에서 계속 이렇게 막 진동이랑 알림이 울려서 깼습니다. 30분도 안 되는 시간에 10,000불에 가까운 금액이 익절이 되면서 quant 알림이 막 엄청나게 텔레그램 채널로 울리고 있었거든요. 차트를 보니까 비트 가격이 한 114K?
그 정도 라인까지 밀려 있더라고요. 자, 이 자리가 어떤 자리냐면 8월부터 이어져 온 하락 채널의 상단 라인이거든요. 비트코인 가격이 10월에 이 채널을 상방 돌파하면서 올라갔는데 많은 트레이더들이 이 채널 상단을 다시 이렇게 retest하러 내려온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1분봉으로 본다면 정말 이렇게 retest하는 것 같은 fake moving을 좀 보여주긴 했습니다. 저도 이 무빙을 볼 때까지만 해도 무슨 일이 있겠나 싶었습니다. 자, 그런데 정확히 6시 13분부터 조금 상황이 심각해지기 시작했죠. 비트코인 기준으로 10% 정도 위아래로 막 정신 못 차리는 움직임을 보여줬고, 알트코인들은 뭐 그야말로 추풍 낙엽처럼 나가 떨어졌습니다. 리플이 마이너스 56%를 찍고 올라왔으니 이건 뭐 말 다 했죠. 이 당시에 저는 카페에 올려드렸던 것처럼 숏으로만 이제 로직을 세팅해서 돌리고 있었는데, 무슨 바람이 불었는지 딱 하루 전부터 롱 로직을 섞어서 제가 양빵을 돌렸었거든요. 참 사람 욕심이란 게 진짜 웃깁니다. 7월부터 제가 그렇게 하락을 외치면서 여러분들께는 막 주의를 당부하고 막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중이 제 머리를 못 깎는다고, 그죠? 거래소에 USDC가 빠져나가고 USDT가 계속 증가하고 있다. 자, 쉽게 말해서 레버리지로 억지로 가격을 떠받치고 있었다는 뜻입니다. 충분히 이렇게 급락을 암시하는 데이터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손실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결과론적인 거지만 청산 후에 복귀를 해보는 과정에서 보니까 내가 만약에 이 롱 로직을 양빵으로 돌리지 않았고 그냥 숏만 돌렸더라도 똑같이 청산이 났을 거라는 결론입니다. 왜냐하면 하락폭이 가장 적은 알트코인 중 하나인 리플만 보더라도 바이낸스 현물 차트 기준으로 아래 꼬리부터 최소 반등 구간까지 거의 80%가 넘는 상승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다른 alt들은 반등폭이 훨씬 더 컸겠죠. Quant 프로그램의 DCA 특성상 이제 익절이 나간 뒤에 바로 다음 거래를 진행하기 때문에 저점 부근에서 익절이 나간 뒤에 숏 포지션이 들어갔다고 생각하면 가파르게 반등을 하면서 DCA를 계속 진행하다가 계좌가 똑같이 터졌을 거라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그리고 제일 뼈아픈 거는 전체 시드에 제가 손절 설정을 걸어놓지 않았다는 겁니다. 카페에 있는 제 글을 보면 아시겠지만 9월 22일 이제 그때 2만 불 정도 손절이 나갔었고, 청산이 나던 시점에는 제가 1만 불이 넘게 복구가 된 상황이었습니다. 그죠? 22일에 2만 불 손절이 나갔을 때는 그때는 이제 전체 시드의 75%, 약 한 32,000불 정도의 전체 손절 설정이 되어 있었는데요. 그때는 제가 복귀를 해보니까 이 손절 설정 때문에 2만 불이 손절이 나간 거였습니다. 제 바이낸스 계좌에 마진이 어느 정도 여유가 있는 상태였는데도 불구하고 전체 손절 설정 때문에 스탑 로스가 크게 나갔고, 그때 이후로 저는 전체 손절 설정을 풀어둔 상태로 단기 추세를 맞추는 위험천만한 매매를 제가 했습니다. 분명히 제가 이 점은 반성을 하고 아무리 공격적으로 quant를 운용하더라도 전체 시드의 50% 정도는 반드시 앞으로는 전체 손절 세팅을 해놓고 진행할 것입니다. 뭐 제일 먼저 구독자분들이 떠올랐죠. 제가 계속 막 좋다고 추천드린 프로그램으로 손실이 나신 분들이 있으시면 그것에 대한 책임은 오롯이 저한테 있는 게 맞습니다.
불과 십몇 분 만에 가용 마진이 다 빨리면서 계좌가 막 녹아내리는 걸 눈뜨고 보고 있으니까 예전에 제가 겪었던 테라루나 사태 그리고 FTX 사태 때 막 그런 기억들이 주마등처럼 머리를 스쳤습니다. 물론 뭐 저도 시장에서 굴러먹은 짬이 좀 생겼는지 막 안절부절 못하고 심장이 막 두근두근거리고 뒤통수가 뜨끈뜨끈해지는 그런 정도는 아니었습니다만, 그냥 되게 뭐 착잡했다 이 정도로 표현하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돈을 잃는 거는 정말 뼈아픈 부분이지만 이거를 그냥 잃고 마는 게 아니라 이 상황의 문제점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앞으로는 이러이러하게 해야 되겠다, 어떻게 해야 되겠다, 이 부분을 캐치하기 위해서 제가 청산 직후부터 여러 가지로 분석을 좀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께는 참 죄송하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 아무리 이게 뭐 자연재해급 역대급 청산이다 이런 사건이라고 해도 제가 안정성을 강조하던 quant 프로그램으로 저 자신이 청산을 당했다는 것에 대해서 그동안 제가 열심히 홍보하고 추천했던 일들이 좀 부담으로 돌아오는 건 아닐까, 인간적으로 걱정이 되기도 했고 죄송한 마음이 좀 많이 들었고 그랬습니다. 프로그램 자체의 문제나 뭐 로직의 문제 이런 건 아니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한 달이 넘게 직접 운용을 해보면서 여러 가지 시도를 해봤었잖아요. 그리고 카페에다가 마지막으로 올려드린 로직이 거의 뭐 이거는 완성형에 가깝다 이렇게 저는 자부할 수 있습니다. 10 DCA 기준으로 98% 정도의 매매가 3차 DCA 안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제가 8월 중순부터 테스트를 하는데 손절이 딱 한 번 나갔거든요. 그리고 개발사에서도 이제 운영 중인 계정 중에서 840개 포지션을 돌리는 계정이 있었는데 그 계정은 10만 번 중에 70번 정도 손절이 나갔다는 데이터도 있으니까 결국 이 계좌는 우상향할 수밖에 없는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프로그램 세팅의 제일 큰 문제는 여러분께 이제 퍼포먼스를 보여드리고자 DCA 사이즈를 시드에 비해서 너무 무리하게 가져갔던 것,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전체 손절 설정이 off돼 있었던 것, 이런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 quant 프로그램 자체는 좋은 도구입니다. 제가 여러 번 복기를 해봐도 시스템적인 문제는 없습니다. 결국은 이거를 사용하는 사람의 욕망에 따라서 리스크가 커지거나 작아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개발사에서는 우리 사용자들의 의견을 적극적으로 피드백해서 대규모 UI 업데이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10월 중순이 넘었는데도 불구하고 다음 quant 일정을 잡지 않고 있는 것이기도 하고요. 지금 저희 quant 전략 공유방에 한 30분이 좀 넘는 인원들이 함께하고 계신데, 앞으로 우리 사용자들이 더 많아지면 카페나 전략 공유방에서 이것저것 더 많은 데이터들이 나올 것이고, 제가 누차 강조드린 집단 지성의 힘이라는 게 있잖아요. 그죠? 앞으로 뭐 더 좋은 세팅, 더 좋은 방법들이 계속해서 업데이트되고 나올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더더욱 저 자신도 그렇고 여러분께도 리스크에 대한 부분들을 더 강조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자, 세상에 완벽한 투자 방법은 없습니다. 투자는 100% 반드시 리스크를 동반하기 마련입니다.
시장에서 배우면서 계속해서 성장해 나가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제가 이번 quant 프로그램 청산을 여러분께 이렇게 솔직히 공개하고 이렇게 반성이라고 해야 될까요? 복귀의 시간을 가지는 거는 여러분들과 진정으로 이 시장에서 동행하고자 하는 마음이라는 걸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지루한 영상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나올 업데이트된 프로그램 그리고 다음 quant 모임에도 관심 많이 가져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카페를 통해서 그리고 텔레그램 채널을 통해서 앞으로도 우리 quant 프로그램을 통해서 우리 모두 편안하고 안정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을 열심히 연구하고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